유익한 환경과 유해한 것을 구별해 스스로를 지키고
유익한 것을 찾아 전파하는 저희는 양천구 청소년 전파단입니다.
갈수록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환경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무엇이 자신에게 유해한 환경인지 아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했으니 좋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유해업소에 드나들지 않기로 해요. 청소년 출입이 허용된 곳인지 고용금지업소인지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청소년 출입과 고용을 금지하는 표지가 부착되어 있다면 우리에게 해가 되는 곳이니 꼭 확인하자고요. 둘째, 돈 내기 게임, 도박, 마약에 호기심, 관심 갖지 않기로 해요. 몰랐다고 핑계대지 맙시다. 해로운 환경으로부터 자, 자신을 스스로 지켜내자고요.
이번에는 청소년들에게 유익한 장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이 파리공원입니다. 양천구에는 청소년들을 위한 문화공간이 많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해마다 파리공원에서 열리는 청소년 축제가 유명하죠.
우리나라와 프랑스 수교 백 주년을 기념해 천구백팔십칠 년에 만들어진 공원인데요. 학교와 학원에서 답답했던 몸과 마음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라서 사실 제일 유익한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파리공원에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가졌다면 이번에는 지식 충전 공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양천구 영어 특성화 도서관입니다. 이곳에는 무려 오만 권의 책이 비치되어 있고요. 또한 스토리텔링실, 어학실, 프로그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자매 결연 도시 자료실에서 다양한 형태의 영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청소년들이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탐구심이 많다 보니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음 유익한 곳은 생명과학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찾아온 이곳은 양천구 유익환경 세 번째 공간인 과학체험박물관입니다. 청소년들의 왕성한 호기심을 긍정적이고 유익한 탐구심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첨단 실험기계를 활용해서 다양한 생명체에 대한 탐구를 할 수 있어 좋고요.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생명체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생명의 신비도 느낄 수 있습니다.